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 이 자리에서 현대로템 관심 종목 시각으로 최초 소개해드린 바 있으며 당시 약 이만 원 초반 수준 보였던 주가는 최근 이십이만 오천 원까지 역사 고점 보이면서 텐배거 육박하는 모습 결과적으로 기록하였습니다. 다시 매수 타점 집중해보면 이렇게 강력한 기준봉 또는 기준파동 이후 매수 타점을 최종 정리토록 하겠습니다. 이 종목은 장대 양봉을 갭 상승으로 시작한 바 이 갭 자리는 추후 주가 조정 들어올 때 강력한 지지대로 작용될 수 있는 전제가 깔려 있으며 이 외에도 오일선 주목하면서 오일선 아래 타고 내려가던 캔들이 오일선 위를 상향 돌파 후 밀리지 않고 추가 반등세 이어가는 모습, 또 이십 일, 육십 일선의 관계는 이미 진작에 정배열 만들어 놓았지만 가장 단기 이평인 오일선이 이십일선 아래로 파고들 만큼 단기 주가 조정은 나와준 상태에서 캔들은 이들 모두를 동시다발적으로 뛰어넘는 모습 나와줄 때 또 이 타이밍에 하단 보조지표 적용하셔서 아래에서 위로 상승 변곡 꺾어 올려준다면 이런 요소들 모으고 모으면 최고의 매수 타점으로 어깨도 주물러주고 엉덩이도 팡팡 때려줄 수 있는 궁극의 최고로 추천드릴 수 있는 자리가 되겠습니다. 이십사 년 삼월 이십이일 바로 이 자리가 가장 이상적인 캔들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으며 지금까지 말씀드린 종합적인 전제사항 분석하고 평가하는 모습 머리로 외우고 눈으로 익히셔서 미래의 현대로템 잘 발굴하셔서 일 루타, 십 루타 좋은 종목 같이 매수하셔서 모두 부자 되시길 응원드리는 바입니다.